안녕하십니까. 창업진흥원 창업도약패키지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석 과장입니다. 저는 창업도약패키지 사업의 일반 개요 및 사업의 주요 골자를 이루고 있는 세 가지 세부 사업에 대하여 간략히 설명드리고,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창업기업 모집 일정 및 선정 규모, 지원 내용 등을 중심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도약 패키지는 창업 삼 년 이상 칠 년 이내 도약기 기업을 대상으로 사업 고도화, 판로 확대 등 창업 기업의 scale-up 및 혁신 성장을 목적으로 하는 창업 사업화 지원 사업입니다. 이천이십 년 올해는 총 천삼백오십 개사 내외의 창업 기업을 모집할 예정이며, 최종 선정 기업에 대해서는 각 세부 사업별로 사업화 자금 최대 삼억 원, 글로벌 기업 협업 지원금 최대 삼억 원, 성장 촉진 프로그램 바우처 최대 일억 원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부 사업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화 지원입니다. 하단의 추진 체계를 바탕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도약 패키지 사업화 지원은 도약기 창업기업을 대상으로 사업 신청 시 선택하신 주관기관에서 서류평가, 발표평가 두 단계를 통해 선정하게 되며, scale-up 트랙은 총 사백오십 개사 내외 기업을 대상으로 기업당 최대 일 점 오억 원의 사업화 자금을, 혁신성장 트랙은 총 백오십 개사 내외 기업을 대상으로 기업당 최대 삼억 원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혁신성장 트랙의 경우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에서 협업하여 이 년간 최대 사억 원의 기술개발 자금을 지원하는 알앤디 프로그램을 연계할 예정이며, 사업화 지원 모집 공고는 이월 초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글로벌 기업 연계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기업 연계 사업은 창업기업과 글로벌 기업의 협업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작년 새롭게 출범하였던 구글과의 협업 프로그램인 창구 프로그램을 포함하여 올해는 분야별 세계 최고의 전문성을 보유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까지 연계 범위를 확대하여 지원할 예정입니다. 주요 사항으로 글로벌 기업별 지원 대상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창구 프로그램은 게임, 라이프스타일 등 모바일 앱 기업을 대상으로 선발할 예정이며, 마이크로소프트는 바이오 의료, 제조형 에이아이 빅데이터 기업을 중점적으로, 아마존은 핀테크, 커머스, 기술 집약 제품 기업을 중점적으로, 마지막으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딥러닝 등 아이오티 기술 융합 기업을 중점적으로 선발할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는 이월 말 마이크로소프트 연계 사업을 시작으로 삼월 초 아마존, 삼월 말 엔비디아, 사월 초 창구 프로그램 순으로 순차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지원 내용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선정 기업은 분야별 특화 교육, 심층 컨설팅 등 글로벌 기업의 서비스 및 협업 기회를 지원받으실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사업화 지원의 혁신 성장 트랙과 마찬가지로 기업당 글로벌 기업 협업 지원금을 최대 삼억 원, 기정원의 평가를 통해 이 년간 최대 사억 원의 기술 개발 자금을 지원하는 알앤디 프로그램을 연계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성장 촉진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촉진 프로그램은 도약기 기업의 매출 증대 및 성장 지원을 주요 목적으로 하여 제품 개선, 디자인 개선, 수출 지원, 성장 촉진, 상장 촉진, 유통 연계 다섯 가지 세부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됩니다. 성장 촉진 프로그램은 앞서 설명드린 사업들과 달리 최종 선정 기업에 대해 바우처 형식으로 기업당 최대 일억 원가량의 지원금이, 자금이 지원이 되며 프로그램별 중복 신청이 가능하고 사업화 지원 사업과 글로벌 기업 연계 사업과도 동시 수행이 가능합니다. 신청 접수는 이월 중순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도약 패키지 사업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